아이고, 힘들다. 루나야.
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루루루.
어쩜 그렇게 이쁜 잠옷을 입고 왔어?
정민 언니, 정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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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정민 언니 야식 만들어 오나? 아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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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꾸.
어디가? 아니 안 가.
어디가? 우리 데리고 어디 가려고?
가야지 어딜 가.
아니 목걸이까지 그렇게 하고 어디, 어디 가려고?
아 웃겨.
어딜 가긴.
우리 오늘 밤에 약속 있나 본데?
아 정말.
그러니까요. 아, 여보세요, 자기야.
네, 성북동이에요.
<laughs> 따뜻한 티 하나 마시면 너무 좋겠다.
그러니까 나도 지금 그 생각했어. 차 마시고
어.
어, 맞아.
싶었어.
캐모마일 뭐 이런 거.
있나? 가볼까? 따뜻한 티가 있나요? 정수기 없나?
난 너무 뜨겁지 않게 얼음 하나 넣어줘.
<laughs>
이거 물을 끓여. 오, 이거 너무 낭만적이다 이거. 여기서 차 마시고.
야, 너 거기서 놀지 말라고.
오, 이거
언니 막 막걸리 잔 이런 거 아니죠?
막걸리잔에 막걸리잔.
진짜로?
낭만적이야. 이 잔 진짜 매력있다. 이거 집에 가져가고 싶다, 이 잔.
오늘 어땠어, 루나야? 너의 뷰티 라이프를 다 공개한 것 같아?
응. 아니 난 사실 언니들의 파우치가 좀 궁금하긴 했어.
아, 내 파, 보여줄까?
응.
아, 진짜?
응.
응, 나 있어. <laughs> 기다려봐.
좀.
먹은 지 얼마 됐다고.
알아, 일주일에 세 번은 정말 운동을 해야 하고
엠에스지, 엠에스지.
하루에 한 번쯤은 진짜
어? 아까 미숫가루 어디 갔지?
아니 나 파우치에 이런 스킨 로션을 들고 다니는 사람은
채소를 먹어야
난 샘플 부자야.
어머 어머 언니 나 봐도 돼요 제가?
어, 나 칫솔도 있어.
어머. <laughs> 아 이거! 이게 약간 수분크림 같은 건가 언니?
어, 이건 대한항공 탔더니 줬어.
음. 그니까.
어.
근데 괜찮잖아요 이거?
<laughs> 되게 좋아. 여기 거 립밤 되게 좋아.
진짜?
어.
와 언니 진짜 알뜰하다 근데. 이건 뭐예요?
음, 나도 샘플 많이 써. 그게 그거야.
뭐?
선크림. 너 이거 줄 테니까 너 이거 써봐봐. 이거 선크림 되게 순하고 피부 트러블도 없고 난 여, 이것만 써.
우와! 진짜요? 응.
딱.
이게 선크림이에요?
어, 선크림이야. 애기들도 쓸 수 있는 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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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득템했다.
그리고 가벼워. 무엇보다 밀리지가 않아.
오, 선크림은 무조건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
진짜 요즘 좋다고 나온 제품들도 밀리는 게 너무 많아.
무거우면 안 돼. 그치, 맞아.
오, 너무 촉촉해. 수마나? 언니 향 맡아봐도 돼요?
어.
그냥 쓰- 어머, 이게 뭐야?
화장솜 이렇게 띄워봐.
자, 해도 돼요?
어, 어, 해도 돼. 막 써도 돼. 다 써, 너.
어머.
손에다 붙여. 화장솜 자체야. 그래서 이거를 나는 아침에는 스킨으로 사용하고 밤에는 팩으로 사용해.
응.
그러니까 이게 동그랗고 조그맣잖아.
대박이다.
그러니까는 들고 다니기 너무 편해.
너무 쓰기 좋아.
어.
응.
귀여워 하잖아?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딱 세 개만 붙이면 돼. 넌 얼굴이 작으니까.
나 이거 살 거야, 언니. 아!
누나는 얼굴이 작으니까 딱 세 개.
음, 칭찬.
뭐해? 뭐해?
언니 봐.
완전.
<laughs> 나 지금 언니 거 구경하고 있어, 언니.
어, 얼른 와.
언니 빨리 와요.
파우치 구경.
진짜 금방 친해지는구나.
그리고 피지 빼는 거. 아, 이거 피지 빼는 거.
어머, 갈바니?
어, 갈바니. 아, 나 이거 근데 나 여행 다닐 때 꼭 갖고 다녀. 어, 진짜로.
진짜로? 홈케어로 언니 피지 빼요?
어, 난 이거 협찬 이런 거 아니야. 어, 이거 진짜 내가 쓰는 거야.
나도 그거 써, 언니. 응. 도대체 언니 이런 거 어떻게 알아요?
나는 호기심이 너무 많아서 이런 뭔가 새로 나온 게 있으면 진짜 다 써보고 다 사보고 안 맞으면 엄마한테로?
응. 응. 안 맞으면 어떡해? <laughs> 어머님이.
어머님이.
아, 그러실 수 있죠. 나 그것도 볼래, 언니.
봐.
아, 이 파우치는 너무 여신저격이야.
이거는
제 스타일.
이거는 씻는 거.
응.
이거는 이제 그냥 기본적인 화장, 뭐 립스틱 뭐 이런 거.
이건 뭐야, 언니?
샵에서 립스틱 다 넣어줬어.
<laughs> 어, 이거, 이거 너무 좋아.
그치?
음, 이거 컬러 립밤.
편하지? 응. 그냥 막 쓰고 다니고.
언니 열심히 썼네. <laughs> 진짜 열심히 썼어.
더 열심히 쓴 거 그 안에 립스틱 있다?
설마, 뭘까? 음! 없어! 립스틱이 없어!
진짜 립스틱을 이렇게까지 다 파서 쓴다는 건
와! 진짜 좋아한다는 거야.
나 이거 진짜 좋아.
근데 언니 이건 진짜 그냥 약간 베이비 핑크 중에서도 살구 색깔이다.
약간 Spanish pink?
Spanish pink. 나 이거 사야지.
어, 색깔 진짜 예쁘지? 좀 있으면 단종된다니까 빨리 사.
Spanish pink? 어, 나 사야지.
어.
자, 이게 뭐지? 이건 뭘까?
걔야 내가 좋아하는 코랄.
어! 여기가 예뻐. 언니.
걔도 얼마 안 남았어.
<laughs> 언니 없어요, 이거는. <laughs> 아, 언니가 아, 약간 코랄빛 다 좋아하시네.
어, 어.
근데 언니의 특징은 다 글로시하다는 거야. 촉촉한 거.
맞아. 난 매트한 걸 절대 안 써.
음. 피부도 촉촉하게 이 수분 크림을.
어, 어. 맞아. 난 진짜 무조건 촉촉해야 돼.
와.
초크초크.
이건 뭐예요, 언니?
립밤.
아, 진짜?
립밤을 그래서 정말 여러 가지 갖고 다녀.
어, 어, 언니 다 했어요? 이 향 너무 좋다, 이거. 언니! <laughs> 빙수예요?
출출할까봐. 이거 화채, 화채.
와! 어, 짠!
짠.
잘 마시겠습니다.
자,
캐모마일 언니?
아니야. 그냥 홍차 블랙티 같은데.
잘 때?
어. <laughs> 이거밖에 없어.
잘 건데 우리? 근데 블랙티?
응.
오늘 밤 새봐?
근데 나는 무엇보다 이 화채가
어, 딱 맛있을 거야. 우리 썼던 재료들 다 끌어 모았어.
아, 와.
재활용했구나.
버릴 순 없으니까 또.
음!
맛있지?
음! 우유 무슨 우유 언니?
흰우유.
근데 딸기 맛이 나?
괜찮을 것 같은데. 괜찮을 것 같아. 엠에스지, 엠에스지. 엠에스지.
뭐 넣었죠, 언니?
산딸기 들어있어서.
응, 맞아.
진짜?
응.
응, 너무 맛있지 않아?
응.
산딸기를 내가 우린 거야, 여기다가.
여기다 카카오잎 넣을까요? 제가 갖고 올게요.
잘 건데?
아, 안 되지, 안 되지.
<laughs> 야, 잘 건데? 잘 건데 홍차에다가.
잘 건데 당 들어가고 막.
안 되겠다. 그건 안 되겠다.
음!
왜 그래? 너까지 그러면 안 돼, 정민아.
그러게요.
내가 그나마 널 믿고 있는데 루나는 이미 포기했고.
그러게요. 아, 오늘 수박, 우리 수박 없었으면 아무것도 못했어.
아, 진짜.
그러니까.
아, 언니의 그 수박 껍질 그거 스무디를 제대로 먹어봤어야 되는데.
음!
그래, 시험은 그래서 잘 봤어? 시험은 그래서 잘 봤어?
뭐야. <laughs> 그 시공간을 뛰어넘는 대화.
어. 들어오네.
어, 내가 좀 그렇대.
아, 훅 들어와. 아,
나도 몰랐어. 너 몇 학년이야?
삼 학년.
초등학교?
아, 나는 근데 약간 성격 바보 같아서 나쁜 남자 만나나 봐.
너한테도 뭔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 <laughs> 아니, 나 루나 노래도 되게 좋아하는 거 있는데.
소중한 게 있었다.
이게 뭐야.
왜 울어? 어머, 뭐야? 언니!